안녕하십니까. 3월 22일 신소재TV입니다. 오늘은 아이온큐 파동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주 일요일 23일 날 강의가 있습니다. 지난주부터 금요일 날 했는데 좀 앞으로는 토요일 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온큐 월요일부터 당사 주력주에 아무튼 당사 주간 핵심주에 편입한 종목인데요. 전에 여기 올라가는 과정에서 주력주에가 편입됐었었죠. 1차 여기 올라가는 과정에서 주력주에 편입됐었고, 그리고 아무튼 여기 어디 근처에서 매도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포트에서 제외했다가 다시 주력주, 핵심주, 주간 추천주 이렇게 세 가지 종목 부류가 있는데, 월요일부터 주간 추천주에 편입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파동을 분석해 보면은 추천한 이유가 요 1파의 고점이 21.6달러인데 여기 보시면은 약간 깼죠. 21.6달러를. 그리고 이제 저점이 17.88달러인데 아무튼 지금 이제 3월은 다음 주 한 주 남았죠. 그리고 이제 4월 달은 월봉으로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17일부터 주간 추천 종목에 편입을 했고, 그리고 이제 지금 공개적으로 오늘 지금 종목 파동 분석을 하는 겁니다. 자, 파동 분석을 잠깐 해보면은요, 3.4달러에서 여기 21.6달러 요 간 내용, 그게 여기 있죠. 아이온큐 여기 21.7달러까지 한 7배 났습니다. 7배 나고, 그리고 요 2파 조정이, 요 2파, 이게 7배 난 거죠. 그죠? 7배, 이게 7배, 7배 났습니다. 7배, 7배. 그리고 이제 요게 2파 조정이죠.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2파 조정은 61.8%죠. 그래서 이제 61.8% 조정이 들어온 겁니다. 이게. 주도주들은 경험상 보면은 상승률은 다 다릅니다. 1파 상승률은 다 달라요. 이것은 7배지만은 어떤 종목은 뭐 3배짜리도 있고 4배짜리도 있고 5배짜리도 있고, 근데 1파가 7배 나왔다는 것은 굉장히 좀 크게 나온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1파 상승률이 좀 높을수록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당사에서는. 그리고 이제 1파 상승에 대해서 61.8% 조정이 이 종목이 되는 거죠. 여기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게 3파겠죠. 3파, 3파.
3파. 3파는 1파보다 상승률이, 이게 1파가 7배였으니까 7배보다 상승률이 커야 되겠죠. 그래서 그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 지금 몇 배입니까? 8배네요. 그때 한 8배, 8.5배, 8.618배 정도. 8.618배. 예, 그러면은 여기에 2파는 엘리어트 파동이론 61.8% 받고 3파는 8.618, 얘는 7배. 그러니까 3파가 8.618이 7배보다 크죠. 크죠. 그래서 3파가 성립 조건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이제 4파인데 4파는 38.2%죠. 그렇죠. 38.2%가 얼마냐면은 여기 제시해놨죠. 어디가 있을 텐데. 38.2%를 깼네요. 그죠? 38.2%. 엘리어트 파동이론은 38.2%인데 깼습니다. 38.2%를 깼어요. 깼어요. 다시. 그래서 거의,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대로 원칙대로 안 움직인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깼습니다. 그리고 이게 4파죠. 4파는 근데 1파 고점을 깨고 내려가면 안 되죠. 이걸 깨고 내려가면 손절해야 되겠죠. 그래서 원래 엘리어트 파동은 38.2%인데 38.2%보다 더 큰 하락이 들어왔죠, 여기서. 그래서 그 가격이 오른 거에 한 절반 정도 빠진 것 같은데 18.45달러인데 이번에 여기 18.45달러 같았나요? 여기가 18.45. 18.45도 깼다가 장중에 드러났죠. 그죠? 그래서 이제 조건은 5파가 상승되기 조건은 이 1파오 고점을 깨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이 1파오 고점 여기 장중에 깼는데 깨갖고 이렇게 회복한 것은 조정이 4파의 조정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게 뭡니까? 엘리어트 파동이론 38.2%인데 이 파동의 8.618에 거의 절반까지 조정을 받았다. 그런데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이론 38.2%보다 더 깊은 조정을 받은 거죠. 그렇지만 1파의 고점을 장중에 훼손하고 주봉으로 양봉이 나왔죠. 양봉. 그래서 이 주봉 후 시가 이걸 깨고 내려가면 안 되는 겁니다. 20달러 또는 저점 17.8달러 이걸 깨고 내려가면은 여기서 뭡니까? 여기까지 빠지겠죠. 그러면 파동 성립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파가 나가지 않겠는가 조심스럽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추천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만만치 않은 게 이게 지금 주봉이죠. 주봉으로 보면 여기서 확장 파동이 나왔어요. 여기서요. 저점 낮아졌죠. 저점 낮아졌죠. 고점 높아졌죠. 고점 높아졌죠. 고점. 조금 조금씩 높아지고 조금 조금씩 낮아지고, 그죠? 이걸 확장 파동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확장 파동이 나오면은 좀 변동성을 수반합니다. 경험상 종목도 그렇고 지수도 그렇고. 그래서 이 확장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만만치 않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여기서 뭡니까? 20달러 전후, 20달러 밑에서 사가지고 30달러만 팔아도 50%죠. 40달러 팔면은 100%죠. 그런 종목이 지금 흔치 않죠. 그래서 지금 공개적으로 추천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내용 됐고, 자, 이번 저점에서 더블 가는 시점에서 회원분들은 팔라고, 그래서 여기가 지금 적어놨죠. 그죠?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 오늘 정밀 분석한 겁니다. 좀 이해가 되실런지 안 되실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공개적으로 전에 한번 공개적으로 언급드린 종목이 포스코홀딩스는 아마 회원분들한테 상승 초기에 추천했으니까 아무튼 뭐 한 10% 올랐나요? 추천하고, 아무튼 그런 식으로 추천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당사 주력주는 강연장에서 자세히 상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당사 주력주는 그리고 예고한 대로 3월 31일부터 좀 이제 그 새로운 카톡방을 만들라 그럽니다. 기존의 회원분하고 신규로 가입하신 분하고 재가입하신 분 위주로. 그래서 좀 당사 주력주도 타이트하게 사고팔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매도는 좀 많이 잘 해드렸는데 좀 틀린 종목이 당사 주력주만 틀리죠. 뭐 한화오션도 100% 고점에서 팔아드렸고, 항공우주도 팔아드렸죠. 100%. 왜냐? 거기가 파는 자리거든요. 그리고 또 뭐 한화 시스템은 아직 절반만 매도가 나갔죠. 그죠? 절반은 아직 매도 사인이 안 나갔고, 그리고 또 뭐 있나요? 추천하는 종목. 아무튼 그렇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다 아시고, 그리고 뭐 현대건설도 당사에서 뭐 어떻게 어떻게 가면은 매도하라고 그 문자 나간 내용이 있죠. 그래서 이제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조금 소신껏 앞으로 또 3월 31일부터는 공매도가 재개된다 그러니까 아무튼 조금 매도에 좀 신경을 쓰겠습니다. 그래서 매도한다 그래갖고 그냥 다 매도하는 게 아닙니다. 또 파동 계산해 가지고 재매수할 시점에서는 다시 재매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파동 분석. 그리고 이제 내일 강의는 2시 5시입니다. 2시 5시. 강남역 10번 출구에서 내리시면은 직진하지 마시고 바로 여기서 1분 거리면은 엘약국이 보입니다. 그 엘약국 건물이 누지형 빌딩인데 10층, 아니 10층이 아니고 9층, 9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